심장마비 이미 수년 전 예고됐다. 심장마비, 뇌졸중, 심부전. 갑자기 생기는 병이 아닙니다. 연세대와 미국 연구팀이 이십 년간 한국인 구백삼십만 명을 조사했습니다. 그 결과 심혈관 질환 환자의 구십구 퍼센트 이상이 발병 전 이미 고혈압, 고혈증, 고지혈당, 흡연 중 한 가지 이상을 갖고 있었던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특히 한국 환자 구십오 퍼센트가 고혈압, 즉 혈압이 조금 높을 때 괜찮겠지 하고 넘기면 안 된다는 뜻입니다. 심장병은 젊다고 예외가 아닙니다. 육십 세 미만 여성 중에서도 구십오 퍼센트 이상이 하나 이상의 위험 요인을 갖고 있었습니다. 혈압, 혈당, 콜레스테롤 정기 체크, 흡연 절대 금지, 새벽 운동 피하고 체온 유지. 심장마비는 갑자기가 아닙니다. 몸은 이미 오래전부터 신호를 보내고 있었습니다. 오늘의 작은 방심이 내일의 큰 병이 될 수 있습니다.